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아까 들어오면서 소개했던 오늘은 한양대학교 에리카 캠퍼스의 신성원 교수님을 만나러 와봤습니다. 네, 교수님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지진해일에 대해서 여러 가지에 대해서 소개를 해주실 건데요. 네, 간단하게 교수님 소개 한번 다시 듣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한양대학교 해양융합공학과의 신성원 교수입니다. 아, 저희는 어, 주로 이제 연안에 그 발생하는 그 재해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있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쓰나미라고 보시면 되고, 태풍, 어, 뭐 고파랑에 의해서 발생하는 연안의 피해, 이런 것들을 어떻게 잘 막고 또 우리 인간의 환경에 안전하게 이제 연안 환경을 조성하냐, 이런 거에 대한 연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네. 코로나 상황 때문에 지금 이제 제가 마스크를 끼고 있는데요. 이제 여기, 여기 이 공간 안에 있는 사람 중에서는 이제 오늘 강의를 맡아주실 교수님만 지금 이제 강의를 위해 마스크를 벗으셨고, 지금 저희가 좀 가까이 있긴 하지만 그 다음에 수업을 시작할 때부터는 거리를 두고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우리 같이 공부하러 떠나볼까요?
네, 그러실까요?
네, 교수님 가시죠.
예, 안녕하십니까. 지금은 우리가 이제 파랑에 대한 어, 성격에 대해, 성질에 대해서 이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파랑은요, 웨이브라고 하는데, 우리가 어, 보통 진동 운동을 하는 것, 진동 운동을 하면서 에너지를 전달하는 거를 이제 파랑이라고 보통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아, 그래서 요 왼쪽에 있는 그림처럼 요 파봉과 파봉 사이의 거리를 우리가 이제 보통 파장이라고 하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어, 이제 걸리는 시간, 요 시간을 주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요 원래 파도가 없었을 때 어떤 평균 수면이 있다고 가정하면 여기에서부터 제일 꼭대기까지 올라갔을 때 여기까지를 우리가 진폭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되고요. 요런 어떤 반복적인 진동 운동이 일어나는 것을 이제 파랑이라고 합니다. 바다에서도 이제 파랑이 있는데, 그럼 이 파도는 왜 생기느냐? 바다, 바다에서 어, 먼 바다에서 바람이 불어서 해수면에 요 원래는 이제 바람이 없을 때 물이 잔잔한 물이 있을 때 여기에 이제 바람이 불어서 얘를 밀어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아, 그래서 어, 이제 파도가 생기기 때문에 어, 보통 생기는 그냥 파도는요, 파랑은 어, 해수면 근처에서 가장 크게 움직입니다. 여기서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원운동을 하면서 에너지를 전달하게 되고요. 밑으로 내려가면서 움직임이 작아지게 됩니다. 이건 이제 보통 바람에 의해서 생기는 파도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해양에서는 파도가 항상 존재하고요. 그리고 어, 깊은 바다에서는 원 또는 어, 타원 운동으로 이제 존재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깊은 바다에서는 그 수심이 굉장히 깊어요. 그런데 그 얕은 바다로 오면서는 이 바닥의 영향을 받게 됩니다. 그런 것들을 어 이제 천수 효과라고 하는데, 그러면서 이제 파도가 커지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제 파도가 계속 커지다가 이 모양을 어, 견디지 못해서 파도가 이제 부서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부서질 때 해안에 있는 구조물들이나 이런데 그 충격을 가하게 된다. 어, 어, 그것이 이제 일반적인 어, 파랑의 어, 성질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아까 이제 얘기한 내용들을 어, 이제 수심별로 한번 보면요. 딥 워터 해가지고 아주 수심 깊은 곳에, 아까도 얘기했지만 위에서 바람에 의해서 파도가 생깁니다. 그렇게 되면 이 위에 부분은 활발하게 움직이지만 수심이 점점 점점 깊어지면서부터는 이 움직임이 작아지고 어, 파장의 한 반 정도보다 더 깊이 내려가면 물의 움직임이 없습니다. 바람에 의한 파도의 움직임이 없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수심이 이렇게 깊을 때는 여기에 이제 영향이 없다가 수심이 점점 점점 얕아집니다. 그러면 이제 바닥에 영향을 받게 되고 마찰이 존재하고, 그러면서 이 위와 아래의 움직임에 이제 비대칭이 이제 발생을 하게 됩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천수 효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점점 점점 이게 커져서 이제는 수심이 파장의 이십분의 일보다 작을 때는 이제 천해파라고 합니다. 이거는 어떻게 되냐면 여기에 영향을 많이 받아서 속도가 굉장히 느려져요. 느려지면서 어, 그 에너지를, 전체 에너지를 이제 감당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파도의 높이가 커집니다. 파고가 어, 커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파도, 그러니까 수심, 이 바닥부터 위에까지 전반적으로 물이 다 움직이는 것을 이제 천해파라고 하는데, 어, 쓰나미는 깊은 바다에서부터 이런 어, 특징을 갖고 있어요. 보통 바다에서 생기는 그 풍파는요, 어, 원래는 먼 바다에서 이러다가 이제 요렇게 오게 되는데, 쓰나미 같은 경우는 원래 깊은 바다에서부터 바닥에서부터 위에까지 같이 움직이는 그런 파도를 갖게 됩니다. 그래서 심해파, 중간, 그 다음에 천해파로 이제 나누어지게 됩니다.